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거기 댓글에 대한 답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댓글을 보니까 결선을 위해 필요한 케이블과 넘버링은 다 각각 따로 직접 만들어서 준비하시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예, 맞습니다. 다 하나하나 다 각각, 어, 따로따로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잠깐만, 제가 자, 보면은, 어, 이제 기본적으로 보통 하면은 이렇게 뭐 터미널, 터미널 찍어서 여기서 연결을 하든가 하던가 아니면은 뭐 그냥 직접 연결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자, 여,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넘버링을 다 해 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 넘버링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이런, 음, 이런 튜브, 어, 이런 튜브를 가지고 이게 길어요. 기른 거 갖고 여기에서 조그맣게 잘라 갖고 여기에 다 이제 인쇄를 하는 건데, 길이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여기, 여기, 이게 튜브 넘버링기라고 해서 이 넘버링기로 해서 뭐 R, 뭐 N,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길이는 뭐 지금 제가 보통 요 사이즈 길이를 하는 거는 한 십오 밀리미터, 예, 십오 밀리미터, 어떤 건 이십 밀리미터, 이십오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설정해서 쓰는데 저는 십오 밀리미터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도 이런 그 명판, 명판에 보면 원래는 오프하는 이 명판인데 제가 뒤집어서 여기에 이제 글씨를 쓰는데, 어, 여기, 어, 자, 이, 이건 좀 얇고, 자, 이렇게 이제 이런 테이프가 있습니다. 이 테이프를 튜브, 튜브 넘버링기에 넣어 가지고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글씨를 이제 쓰는 거죠. 이 여기 그 명판 이 폭은 삼십사 밀리미터, 예, 뭐 삼십사 밀리미터의 글씨가 이제 크고 작고 다 하나하나 전부 다 설정을 해서 이제 만들어서, 그래서 제가 컨트롤 박스 만들어서 만드는 것이 다 이제 하나하나 다 조립을 해서 만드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건 다 수작업이에요. 수작업이다 보니까, 어, 시간은 이제 오래 걸리고 작업량도 많지만 이제 결과는 요만하죠. 컨트롤 박스. 그리고 뭐, 뭐 센서를 읽어서 멈추게 해달라. 뭐 말, 말은 쉬운데 이제 그걸 짜기 위해서는 회로도 구성하고 넘버링 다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사실 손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어, 직접 다 준비합니다. 해줄 사람이 없어요.
자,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아는 것만, 아는 것만, 어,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섯 시간 전인데, 삼상 유도 전동기 컨트롤 박스 내 트랜스포머 결함으로 교환 후 입력 단자에 삼백팔십, 출력 삼백팔십 볼트, 출력 단자 이백이십 나와야 되는데 출력 단자도 삼백팔십 나오는데 무엇이 문제인가요? 아, 이거는 그 트랜스가 입력과 출력이 나갈 때 거기 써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삼백팔십에서 삼백팔십오로가 나가는 트랜스를 쓰지 않았나. 지금, 음, 이제 이거, 이거는 삼백팔십 볼트 이제 여기에 써 있습니다. 삼백팔십하고 사백사십을 전원을 넣으면은 이쪽에 이제 백십 볼트나 이백이십 나오게 하는 이제 트랜스포머인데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근데 입력이 삼백팔십, 출력이 삼백팔십인 트랜스도 있습니다. 뭐 더 큰 거는 이거는 어휴, 이렇게 큰데, 자, 여기 이제 이게 복권입니다. 복권인데 여기 보면 이백이십에서 사백육십까지 쭉 입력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밑에 출력은, 예, 영 볼트부터 십이, 이십사, 백, 이게 백십, 예, 이백이십까지 나가는 이런 트랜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트랜스를, 어, 그렇게 그런 트랜스를 쓰지 않았나 한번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 그렇지 않고 삼백팔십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어, 그리고 스무 시간 전에 양 선생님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 잘 시청하였습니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 이런 댓글 남겨주시면은 참 저는 많이 힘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십사 시간 타이머, 이십사 시간 타이머가 이십사 시간 동안 설정한 대로 작동하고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램프가 꺼지는 구조인가요? 즉 매일 한 시간 가동 후 세 시간 시기를 이십사 시간 반복하고 나면 다시 목 똑같이 설정해야 한다는 뜻인가요? 이게 좀 저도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데, 아무튼 이십사 시간 타이머가 예, 이렇게 이제 이십사 시 이제 해바라기 타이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이머가 요 위로 이렇게 올리면은 여기 해, 그 해당되는 시간이 이제 동작되는 시간, 그리고 이렇게 오물, 여기 오므려져 있으면은 이제 정지하는 시간, 이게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십사 시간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래서 동작이 되고 꺼지고 동작이 되고 꺼졌는데 한 바, 이십사 시간 돌았어. 그러면은 안 만지면 똑같이 그 다음 날도 정해진 시간에는 예, 똑같이 꺼졌다 켜졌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변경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계속 이십사 시간 돌아가면서 설정을 뭐 월요일은 이렇게 해주고 토, 뭐 화요일은 또 다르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면은 이런 기계식을 쓰면은 안 되겠고요. 어, 여기에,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일주일 타이머, 그 디지털 타이머가 있습니다. 보면은 이거는 한 일주일 동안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입력을 아마 이십 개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에, 하여튼 이런 제품을 써야 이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뭐 각각 다른 시간에 동작이 되고, 대신 이것도 똑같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면은, 예, 월요일부터 다시 일요일까지 설정된 시간에 항상 돌아간다. 타이머는 그렇습니다. 이게 뭐 막 한번 설정하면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그거를 한 번에 설정을 잘 해야 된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조작전원, 조작전원에서 R선과 N선이 바뀌어서 전기를 투입해도 되는지요? 안 되는, 안 된다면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라고 적어주셨는데, 어, 조작전원 같은 경우 보통 우리 컨트롤 박스가 조작전원 이백이십, 교류 이백이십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이거는 극성이 없어요. 제가 지금 전원 트랜스 그거를 설명하려고 찾아봤는데, 예, 엊그저께 만, 만들어서 나가는 바람에 없는데, 아, 이거 그러면은, 야, 조작전원 트랜스로 했을 때, 자, 이거는 핸드폰 급속 충전기죠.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단지 뭐 여기, 예? 플러스 마이너스를 내가 이렇게 지금 할 수 없게 돼 있어서 그런 것이지, 이게 전원이 나와 있으면은 직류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바꿔주면은 동작이 안 되겠죠. 대신 일반 우리 그 이백이십 다운 트랜스 해서 이백이십이라든가 가정용 이백이십 선을 조작선 R선으로 쓴다, R과 N으로 쓴다고 하면은, 예, 선 조작선 이렇게 바뀌어도, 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년에 전기기사 자격 취득 목표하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 오십 바라보는 나이에 전기일 시작하는데 너무 늦은 것은 아닐런지요 라고 했는데, 댓글을 이렇게 또 적어 주셨습니다. 댓글을 적어 주셨는데, 전기가 워낙 스펙, 스펙트럼이 넓은 분야라 애정을 가지고 하면 뭐든 할만합니다. 다만 자격증 따면 뭐라도 되겠지 생각하신다면 실망이 크실 겁니다. 예, 아무튼 명확한 답을 주셨습니다. 예, 전기 배우는 거, 어, 뭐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겁니다. 예, 어차피 뭐 계속 뭐 칠십까지 일을 한다 그러면 오십에서 칠십이면 이십 년 남았잖아요. 내년에 자격증을 딴다 그러면은, 어, 십구 년 동안 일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어, 지금 하시는 게 늦은 게 아니라 빠른 겁니다. 빠른 거니까 하시고 자격증 공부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격증이라는 것은 자격증을 땄다고 해서 실력이 느는 건 아닙니다. 자격증을 딴 거는 단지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아, 자격이 된다. 딱 그거예요. 아, 그 사람이 좀 더 자격증 땄기 때문에 좀 더 지식을 알고 있지만은 다른 사람보다는 자격이 된다는 그 조건이라는 것밖에, 어, 성립이 안 됩니다. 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자격증 있는 사람이, 아, 나 자격증 있어 이 얘기 하는데, 에, 실력 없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뭐 제가 실력이 많다는 게 아니라, 에, 실력 없는 사람이 그래도, 어, 자격증 갖고 있으면서도 없는 사람이 의외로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모터에 맞는 볼륨 저항 선택 방법이 궁금합니다 라고 이제 인버터를 보시고서, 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볼륨 저항 이제 엘에스, 저는 이제 엘에스 이제 작은 것만 만집니다. 큰 거는 이제 못 만지고, 예, 작은 거 만드는데, 엘에스에서는 볼륨 저항이 일에서 오 킬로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어, 그 범위 내에서 볼륨 저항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설명서를 보면은, 설명서가 예전에 좀 그 여러 질문이 있어 갖고, 이게 그, 그 엘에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예, 그 사용설명서 전체를 이렇게 다운받아 갖고 책자를 제가 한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어 가지고 보니까 이렇게 두꺼워요. 예, 이렇게 두꺼운데 이걸 다 읽어봐도 저도, 예, 중간 넘어가면 무슨 얘기인지 몰라요. 그래서 여기에서 저도 막 찾아봤는데, 여기 설명서 여기 삼십칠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어, 볼륨 저항, 자, 여기 보면은 여, 여기, 여기 나와 있어요. 볼륨 저항이, 어, 일에서, 일에서 오 킬로옴이다. 예, 엘에스 기준입니다. 다른 회사는 또 볼륨 저항이 또 다르다. 그리고 이 볼륨 저항이, 볼륨 저항이 어디 있나? 예. 예, 여기 볼륨 저항이 있는데 가게에서 달라가면은 주죠. 근데 여기에 보면은 볼륨 저항이 비 백이 이렇게 해야 일, 일 킬로그램입니다. 여기 뒤에 백삼, 끝에 삼은 공이 더 붙는 거예요. 공이. 예, 돈에서 공이 더 붙으면 좋은데 볼륨에서 공이 더 붙으면은 저항값이 열 배씩, 예, 올라갑니다. 그래서 백이 사시면은 볼륨 저항 일 킬로그램짜리를 살 수 있습니다. 히터 컨트롤 제작 영상을 보시고요. 이런 거 배우려면 무슨 자격증 공부를 하나요? 라고 남겨주셨는데, 어, 컨트롤 박스를 제작을 할 때는 뭐 자격증이 있어야 컨트롤 박스를 제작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자격증하고는 뭐 큰 영향은 없습니다. 자격증을 따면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런 회로도라든가 이런 저기 회로 그리고 할 때는 분명히, 어, 이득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컨트롤 박스를 짜는 게 아니고 다시 공부를 해서 다시, 어, 컨트롤 박스를 짜야 됩니다. 지금 이 볼륨 저항, 볼륨 저항의 특징이 어떻게 되는지, 또한 여기에서 결선을 어떻게 되는지, 저항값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이런 부분까지 다 알아야 돼요. 팔 피 소켓, 그렇죠? 팔 피 소켓 해가지고 어디가 일 번부터 시작돼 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이거 알아야 되고요. 뭐, 뭐 걸림력이 있는지, 뭐 필요한지 아닌지, selector 스위치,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삼 단인데 뭐 이 단으로 쓸지 삼 단으로 쓸지, 그리고 selector 스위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기 접점이 추가로 접점이 어 이렇게 추가 접점이 부착이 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것을 이제 하나하나 다 알아야 돼요. 우리가 영어를 할 때 영어 단어를 많이 알면은 나중에 문장이 이어져서 어, 대화하기 쉬운 것처럼 부품도 똑같습니다. 부품도 많이 알면은 이제 회로만 조금만 기억이 된다면 이게 연결이 가능한데, 회로를 연결하려고 하는데 부품이 잘 몰라. 그럼 연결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떤, 어, 자격증 공부는 별개, 별개지만 자격증이 있으면은, 어, 속도는 빨리는 납니다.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자격증이 없어도 컨트롤 박스는 짤 수 있습니다. 아, 이분도, 어, 인버터 컨트롤 영상을 보시고 볼륨 조절 저항기 모터 오 점 오 킬로그램 인버터 오 점 오 킬로그램이면은 규격이 있습니까? 조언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씀 이렇게 댓글 올려주셨는데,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일에서 오 킬로그램 볼륨 저항을 쓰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에, 댓글에 대한 답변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